자, 풍산자 공통수학 이 어, 유리식과 유리함수 단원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연습문제 스텝 일 백오십이 번입니다. 자, 복잡해 보이는데 식을 차근차근 자, 아래쪽부터 정리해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 부분을 처리할 건데 분모, 분자 있으니까 분모에 있는 분수 중에 분모에 x가 들어있으니까 요 빨간색 부분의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주게 되면 나머지는 그대로 얘는 x 플러스 일분의 x가 되겠죠. 따라서 자, 요 부분 계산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자, x, x 플러스 일분의 자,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얘는 역수 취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 다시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수식이 있을 때 뭐 얘를 통분한 다음에 계산하지 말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어, 여기에 x, 분모 x가 들어있는 거니까 요거 전체 x 곱하고 전체 x 곱해가지고 계산해주는 게 좀 실수를 줄일 수 있겠습니다. 자, 백오십삼 번입니다. 자, 분수 앞 나와 있는데, 자, 상수항의 차이가 이고, 상수항의 차이가 이고, 상수항의 차이가 어, 일이죠. 따라서 부분 분수로 쪼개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x분의 일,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되죠. 그 다음에 더하기, 자, 뒤에 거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쪼갰어. 그러면 요 앞에 계수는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 자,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걸로 부분분수 취할 테니까 어, 계수 잡아줄 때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걸로 계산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원래 있던 이가 남아있게 되겠죠. 똑같이 뒤에 것도 계산하게 되면 x 플러스 오 빼기 x 플러스 삼 분의 이가 될 거고, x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이렇게 계산하면 이고 이입니다. 그럼 얘는 정리하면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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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 요렇게 날라가겠죠, 계산이. 그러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이죠. 얘는 x, x 플러스 오분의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x가 되고, 자, x제곱 플러스 오엑스분의 오가 되죠. 따라서 a는 오, b는 오가 되고 a 플러스 b는 자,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사 번입니다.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그러면 k 잡고 푸셔야 됩니다. A 플러스 b는 육 케이 될 거고, b 플러스 c는 칠 케이 될 거고, c 플러스 a는 구 케이 될 거야. 그러면 좌변 우변 다 더해버리면 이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다 더하면 이십이 케이가 되나요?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일 케이가 돼. 그러면 여기서 각각 두 개씩 더한 건 아니까 대입해가지고 나머지 하나를 구해줄 수 있겠네. 자, 그럼 c는 요 식, 이 식을 어, 얘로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십일에서 육 빼는 거니까 오 케이 되겠네요. 그 다음 요 식에서 a는 빼면은 사 케이 될 거고, 요 식에서 빼주면은 b는 이 케이 나오겠네요. 이제 요 식에 대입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a 사 케이고 b 이 케이니까 팔 케이 제곱 더하기 비씨니까 십 케이 제곱 더하기 씨에이니까 이십 케이 제곱을 뭘로 나눈 거? <clears throat> a제곱 십육 케이 제곱 더하기 b제곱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계산하면 삼십팔 케이 제곱을 뭘로 나눈 거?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 제곱 되겠네요. 따라서 계산하면은 케이제곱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오 번입니다. 자, 유리함수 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얘를 다 구하여라. 자, 그러면 얘의 어, x점근선 어떻게 돼? x는 이 되고 y점근선은 y는 삼이 되죠. 그러면 y는 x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c에서 자, x점근선은 뭐가 돼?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y점근선은 b가 되죠. 왜? 이거 영으로 만드는 게 x점근선이고 계수 따온 게 y점근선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a가 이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 b는 그냥 삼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요 함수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이, 삼 엑스 플러스 c라고 잡을 수 있겠네. 근데 얘가 뭐를 지나? 영, 사를 지나죠? 그러면 x에 영 대입하면 되니까 사는 마이너스 이분의 c. 따라서 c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빼기 팔을 구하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백오십육 번입니다. 자, 함수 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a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도형이동시키면 되니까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원래 이가 있었으니까. 분의 사. y축 방향으로는 그냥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일 대입하면 만족해야 되겠네. 일은 사 플러스 a고 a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유리함수는 이 꼴이 될 거고 b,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b 마이너스 일분의 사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어, 이는 b 마이너스 일분의 사고 b 마이너스 일은 이가 되겠죠. 따라서 b는 삼이 되겠네. 그럼 a 플러스 b를 하면 얼마 됩니까? 삼 빼기 삼이니까 영이 되겠네요. 답은 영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칠 번입니다. 자, 함수 얘 그래프가 직선 얘와 서로 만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럼 대략적으로 그려봅시다. 자, 일단 x점근선은 x는 영이 될 거고 y점근선은 어, y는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네. 얘랑 얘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 엑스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럼 요런 경우에는 요거 접할 때 한 점에서 만나고 요 사이에 있을 때 만나지 않고 요 바깥쪽으로 가면은 두 점에서 만나겠네. 그럼 얘 판별식 쓰면 되겠죠. 연립해서. 연립하면 이 엑스 플러스 k는 마이너스 x분의 이 플러스 이죠. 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엑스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가 영이 되겠지. 판별식 쓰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은 십육이 되겠네요. 얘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왜냐면은 해, 어, 교점이 생기면 안 되니까, 해가 없다는 거니까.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고 육이 마이너스 될 거니까 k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네. 따라서 k 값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육보다 작겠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 개수 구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 오까지 되겠네. 따라서 어, 일곱 개가 답이 되겠네요. 자, 스텝 이입니다. 자, 유리함수 얘의 그래프가 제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해야 돼. 그래프 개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점근선은 고정이야. y는 이가 되고 x점근선을 몰라요. 그 다음에 양수니까 어쨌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직수, 이런 뭐 x점근선에 의해서 뭐 요런 식으로 되겠죠. 이해됩니까? 근데 삼, 사분면을 안 지나야 되니까 요 영역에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요 점 x는 영일 때 y 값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영보다 크면 되겠죠. 그러면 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뜰 거니까 영일 때 요 x축보다 높이 있으니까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지. 여기서 만약에 음수가 돼버리면 뭐야? 여기서 생기겠죠. 그 다음에 요 원점을 지나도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되죠. 따라서 어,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 영을 넣으면은 자, y는 마이너스 p분의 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되면 되고, p분의 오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되니까 지금 x는 p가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얘 양수죠. 그럼 오는 이 피 이렇게 되고, 만약에 음수였으면 이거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p는 그러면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죠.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p의 최소값이니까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최소 정수, 자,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구 번입니다. 자, 조건대로 차례차례 따라가면 되는데, 자, 일단 얘 역함수 지엑스를 어떻게 잡냐? 자, 요 부분 그대로 두고 이쪽 계수 얘 상수항을 위치 바꾸면서 부호까지 바꿔주면 되죠. 그러면 역함수 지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요 꼴이 되겠죠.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이동 할 건데 요거 표준형으로 좀 바꾸고 계산해 주겠습니다. 표준형으로 어떻게 바꿉니까? 똑같은 모양 만들게 묶어내주고 마이너스 육이 튀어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만들려면 플러스 오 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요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더하기 삼이 되겠네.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에프엑스 그래프랑 겹쳐진대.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a의 오 더하기 삼 플러스 b가 되지. 그럼 얘가 뭐랑 같아야 되냐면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얘도 표준형으로 바꾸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에다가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니까 a는 일인 걸 알았고 b 플러스 삼이 이가 돼야 되는 걸 아니까 b가 마이너스 일이란 걸 알았네요. 따라서 a, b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 번입니다. 자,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얘 절대값 씌워진 요 그래프가 y축에 대해 대칭이래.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란 말은, 자, 여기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 함수를 그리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 앞부분이 영보다 큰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사, 살리고, 영보다 작은 부분은 뭐, 어, 요거를 위로 접어서 올리는 그런 함수였죠. 따라서 얘가 접어 올렸을 때 y축 대칭이 돼야 돼. 예를 들어 유리함수가 이런 식으로 됐다 해봐. 그럼 얘는 요 함수값이 영보다 큰 부분, 얘는 살아남고, 자, 영보다 작은 부분인 요 부분은 어떻게 접어 올려가지고 y축, 아, x축에 대칭시키면 된다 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접어 올려줄 거고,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요렇게 되면 y축 대칭 됩니까? 안 되죠. 그럼 접어 올려서 대칭되려면 어떤 식으로 함수가 잡아져야 되나? 자, 처음부터 요런 식으로, 자, 점근선을 뭐 y축과 x축으로 사용해야 되겠지. 왜? 그래야 영보다 큰 부분 살아남고 작은 부분을 대칭시켜서 올렸어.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거 두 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잖아. 이해됩니까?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a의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에프엑스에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자, 요 식은 x 플러스 a 마이너스 육분의 a 더하기 이에이, 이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 a 마이너스 육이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 a는 육이 되겠네. 그럼 a 육이니까 삼 플러스 b가 또 영이 돼야 되지. b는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죠. 따라서 에프엑스를 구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육분의 육 마이너스 삼이네. 그럼 에프비 값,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하라는 거지. 얘는 마이너스 구분의 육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구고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모르는 모양이 나왔다고 당황하지 말고, 자, 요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어, 어떤 그래프 모양이 돼야 되는지 몇 개를 그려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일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얘의 그래프가 직선 얘랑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한다. 자, 그럼 일단 여기 영 콤마 영이죠. 그 다음에 요 직선까지 거리가 뭐가 돼? 높이 되겠네. 그 다음에 요 교점 잡아가지고 요 사이 거리 구해주면 되겠죠. 연립하면 되니까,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팔이죠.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팔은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사가 되고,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자, 팔 엑스 플러스 x니까 구 엑스 마이너스 팔은 x 플러스 사다. 자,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는 영이 되고 이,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자, x값이 뭐 나와? 이 또는 x는 육이 나오죠. 그러면 얘는 지금 뭘 구한 겁니까? 요 교점의 좌표를 구한 거지. x좌표를 구한 거죠. 이렇게 쭉 내리면 얘 이고 얘는 육이 되는 거야. 근데 얘 어차피 기울기가 지금 요 기울기 일인 거 아니까 얘 지금 사십오 도짜리 직각삼각형 만들어지죠. 요 변의 길이가 사라는 거잖아. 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사 루트 이가 되겠죠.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밑변의 길이 구했네. 영 콤마 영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죠. 자, 점직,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루트 이분의 영 콤마 영 넣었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팔은 사 루트 이가 되겠네. 따라서 사 루트 이, 사 루트 이야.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니까 약분되고 이 돼서 사, 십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몇 번입니까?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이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얘의 그래프가, 자, 요 위에 점 한 점 P에 대해서 어, 봤을 때 두 점근선의 교점 S라고 하자. 자, 둘레 길이의 최소값 물어봤어. 자, 그러면 요 가로 길이를 A라 하고 세로 길이를 B라고 할게요. 자, 우리가 유리함수 기본꼴, 자, y는 x분의 k에서 알아야 될 게 있어. 요 위에 점 P에 대해서 요렇게 잡으면은 얘 뭐 a, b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넣어서 만족해야 되니까 b는 a분의 k죠. 그럼 요 좌표가 a, b라는 거는 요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a고 세로 길이가 b라는 거지. 그럼 에이비가 얼마입니까? k죠. 그럼 요 직사각형 넓이가 얼마라는 거야? k라는 거죠. 근데 이 k는 뭐야? 우리 원래 유리함수의 위에 있던 분자의 식이죠. 그럼 얘도 똑같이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함수는 y는 x분의 이를 뭐 평행이동 시킨 거지. 됐습니까? 그러면 평행이동 시켰으면은 원래는 얘가 뭐 x축, y축이 되겠죠. 점근선이. 근데 지금은 점근선이 뭐 x는 일, y는 이가 됐다 하더라도, 자, 요 넓이 값은 안 바뀌겠지. 우리 그래프 개형을 결정하는 요 값은 바뀐 적이 없으니까. 따라서 이쪽 사각형 넓이 에이비 값이 얼마가 된다는 거야? 이가 된다는 거죠. 그럼 둘레 길이 최소값이니까 둘레는 자, 이 에이 플러스 이비죠. 그럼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 이 루트 사 에이비 되겠네. 근데 에이비가 얼마야? 이죠. 그러면 얘는 사 루트 이가 되겠네. 따라서 둘레 길이 최소값은 얼마 됩니까? 자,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좌표를 잡고 풀어도, 원래는 좌표를 잡고 산술기하를 푸는 겁니다. 뭐 얘를 a, a 마이너스 일, 이 플러스 이라고 잡고, 요 좌표에서 피큐 길이는 어떻게? 요 길이에서 이만큼 빼면 되고, 요 길이에서 일만큼 빼면 되죠. 그러면 가로 길이가 a 마이너스 일이고 세로 길이가 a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겠죠. <clears throat> 요거의 최대값이니까, 아니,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산술기하 쓰면은 요거 두 개 곱해져 가지고 약분돼서 계산 가능할 거야. 근데 자, 유리함수의 성질을 알면은 사각형 넓이 가지고 좀 더 빠르게 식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전 연습 문제 여기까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